대박! 저 멧돼지인데? 여러분, 멧돼지예요, 얘. 쟤 왜 정신 못 차리고 여기서 이러고 있지? 묶여있거나 그렇지도 않아요. 뭐지 얘? 잠시만요. 좀 더 가까이 가볼게요. 제가 볼 때 저 녀석은 어떤 녀석이냐면 그거예요. 이 주변에 있는 멧돼지야. 그냥 진짜 야생 멧돼지인데 사람이 친숙한 거예요. 밥을 주고 하니까 이렇게 와서 밥을 먹고 하는 것 같아. 여기 한 이 정도에서 촬영을 할게요. 와, 진짜 멧돼지다. <laughs> 진짜. 오지마, 오지마. 안녕, 안녕, 안녕. 예, 요거는 일단 지금 사람 손을 탄 멧돼지입니다. 사람 손을 탄 멧돼지라서 위험한 녀석이 아니에요. 예. 지금 여기 막 죽을 던져주니까 요거 죽을 이렇게 먹고 오고, 제가 볼 때 이 녀석은 진짜 야생 멧돼지인데 음식물을 이렇게 주니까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받아 먹는 것 같습니다. 멧돼지, 멧돼지. 온다, 온다. 아, 신경 쓰지 마세요. 괜찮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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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요. 그냥, 네네네, 네.
나와주세요.
그냥, 예, 예.
아저씨가 비켜야 여기로 길을 올라갑니다.
<laughs> 아니, 주변 다 당황하시니까, 예.
가세요. 아니 그러니까 아저씨
이런 걸 하면 동물들이 더 놀라거든요. 예, 예.
미안한데 7년째 밥 주고 있거든요.
네네네.
아저씨 올라가세요.
알아요. 예, 그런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 거예요.
밥 주고 있으니까.
그러니까 제가 예상한 대로 쟤는 진짜 멧돼지고, 이거 밥을 계속 주니까 이렇게 하는 건데, 괜히 옆에 분이 흥분하시네, 나한테. 근데 저 아줌마도 나한테 잘못한 게 뭐냐면, 저는 뭐 아무 그것도 없는데 와가지고 괜히 막, 어? 승질을 부리고 저런 거 진짜 되게 안 좋은 행동이에요. 돼지가 막 바로 앞에 있는데 막 비키라 비키라 이렇게 언성 높이고 하는 거는 멧돼지로 인해서 좀 많이 흥분하게 만드는 그런 겁니다. <clears throat> 저거는 지금 굉장히 잘못하고 계신 거예요, 저거는.
사장님, 이 멧돼지 피하는 기라.
네네, 알고 있습니다. 예, 알고 있고, 예, 예.
응, 피하는데 괜찮아.
그런데 주변에서 아줌마가 막 흥분해가지고 나와 나와 이러니까 그러면 멧돼지가 더 놀래거든요.
그래, 저래 하면 지랄하고. 손님이 있는데 손님 죽도 안 주니 손님이 어머 저지랄. 나는 저런 거 참 싫다 그게 내가.
아, 저분이 주변 <laughs> 적이 많으시네요. <laughs> 되게 좀 나선 거야. 본인이 다 아는 것처럼 저거 봐, 비켜야 가지 막 이러 하더니 멧돼지 뭐 지 말 지금 듣지도 않고 있는데. 재밌는 일이네요. <laughs> 새로운 경험 좀 했습니다. 야생 멧돼지긴 하지만 사람 손을 탄 동물이에요. 사람한테 절대 먼저 이렇게 좀 공격을 하지 않는 이상, 자극적인 이런 걸 하지 않는 이상은 뭐 별다른 위험이 없는 그런 동물.
새끼 5마리 지금 새끼가 나.